자, 여러분들 배관도에서 치수가 상단하고 좌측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치수들을 도면에다가 계산된 값을 표기를 안 하게 되면 여러분들 배관 작도를 하면서 더하기 빼기 하면서 한참 생각하는 시간이 갖게 돼요. 또한 제어판 상단과 하단의 기준선을 그려놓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스위치 박스를 기준선 아래쪽에 또는 위쪽에 이렇게 붙여야 되거든요. 스위치 박스 이 구짜리는 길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거를 기준선 아래에 달지 않고 위에 달게 되면은 여러분들 실격사항이 납니다. 근데 이 기준선을 하면은 잘못 붙인 게 여러분들 눈에 티가 나기 때문에 쉽게 수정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작도하는 법을 한번 할게요. 우선은 세로줄 나가는 부분에 먼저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항상 전기 기능사는 상단으로 세 줄이 나가요. 하단 네 줄이고요. 그래서 상단은 우리 제어판이 총 사백이에요. 그래서 백, 이백, 삼백, 사백 이렇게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선이 나갈 곳을 먼저 표시를 해줍니다. 자, 자를 바꿔서요. 표시를 해준 다음에 높이, 배관의 끝에 부분의 높이를 합니다. 사십, 사십오, 사십 이렇게 세 군데를 다 읽어주고요. 사십. 그 다음에 자를 제어판하고 같은 높이에 갖다 대는 게 아니고 분필의 두께만큼 살짝 하단으로 내려가지고 기준선을 그려줍니다. 기준선 그리고 자, 합판, 자, 관 끝에서 여기 관 끝까지는 사백이지만 우리는 기준을 제어판에서 하기 때문에 백을 빼는 거예요. 그래서 삼백 되는 지점에다가 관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사십. 그리고 이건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때 스위치 박스는 요 부분에 달릴 것이다. 굳이 여기다가 와이엘, 그 다음에 부저는 써주지 않아도 돼요. 자, 관 종류, P관, 가닥수는 두 가닥, 공개도면 이 번입니다. 그래서 두 가닥이에요. 그리고 단자대, 여기는 단자대 오 센티미터 지점에 단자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 간격이 오 센티미터보다 작으면 작을수록 여러분 작업하기가 불편하고요. 오 센티미터보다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그럼 오 센티미터가 어느 정도냐? 성인 남자분들 손가락 세 개의 굵기 정도, 세 개의 굵기 정도 되는 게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평상시 연-, 연습을 할 때요, 기준선을 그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오 센티미터 이런 것들을 연습해 보면 참 좋습니다. 오 센티미터하고 손가락 두 개의 굵기는 삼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삼 센티미터 이런 거 두 개만 연습하면 돼요. 오 센티미터와 삼 센티미터. 자, 오 센티미터는 언제 하냐? 관 끝에서 단자대 부착하는 요 거리가 오 센티미터고요. 관, 자, 관에서 여러분들 관, 단자대에 요 관이 들어가는 거에서 관 끝에서 쉑을 붙이는 이 지점은 관 끝에서 삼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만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됩니다. 그래서 P관 두 가닥 표기하고 이번에 케이블.
여기에는 티비 원이라고 써주셔도 되고 안 써줘도 돼요. 항상 티비 원은 상단 부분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티비 포만 써주면 돼요. 자, 넘어가서요. 다시 기준선 먼저 그립니다. 기준선 약간 오버해서 손가락으로 살짝 누른 상태에서, 자, 관 끝에서 첫 번째 지엘 알엘 라인은 이십오, 그 다음 selector 스위치인 건 제어판 끝에서 오십오예요. 그럼 기준선을 그리면서 이십오, 오십오 표시하고, 큰 소리를 아까 사십, 높이가 사십이었기 때문에 다 동일합니다. 사십, 또 사십, 이걸 먼저 그려주는 거예요. 그려주고요. 연결을 해줍니다. 이때도 요 끝을 맞출 필요 없어요. 연결만 하면 되거든요. 연결. 조인트 박스. 이렇게 동그라면 본인들의 약속이에요. 동그랗게 표시하면은 조인트 박스. 여러분들 헷갈리시다면 여기다 J라고 써도 돼요. 그리고 스위치 박스, 스위치 박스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 관 종류 씨 피 씨, 그 다음에 가닥수 세 가닥, 세 가닥. 자, 이때 여러분들 이 수평이 조금 틀어진다고 해서 걱정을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제어판서부터 나가는 치수가 오차가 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은 감점이 시작하고 오 센티미터 이상 세 군데가 있을 때 실격이에요. 기울기가 약간 이렇게 살짝 기울어져도 아무런 요 치수에만 정확하게 맞추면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치수 수평이냐 수직이냐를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요 끝에가 일 센티미터 더 오차 되고 안 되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준점은 오 센티미터짜리가 세, 오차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자, 이렇게 하고 하단! 하단도 똑같은 작업을 하는데 여러분들, 어, 인터넷에서 이렇게 바퀴 달린 의자를 사용하시면 참 편해요. 그래서 바퀴 달린 의자를 해가지고 좀 사용하시고, 아, 저도 다리가 불편해가지고 의자를 쓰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기준선. 항상 하단은요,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예요. 하단은 네 개가 나가거든요. 자, 나갈 곳을 먼저 표시한 다음에 자를 갖다 대고서요. 대고서, 자, 이제 치수를 봅니다. 갖다 놓은 다음에 치수를 보는 거예요. 치수 보고 갖다 놓으면 치수를 또 잊어먹게 돼요. 그래서 높이가 사십, 오십. 그러면은 이번에는 단발 부분에서 제어판 방법 사십, 오십. 자, 의자를 이용해서 스텝을 약간씩 밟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오십, 사십. 그리고요, 차를 다시 옆으로 갖다 봅니다. 살짝 제어판보다 위로 올라와서 기준선 먼저 그리고, 자, 이번에 삼십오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자, 이건 사십, 그 다음에 띄어서 오십에 아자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 위를 기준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줄 긋고 밑에 줄 긋고, 자, 스위치 박스 몇 가닥? 세 가닥, 관 종류 P, 단자대 오 센티미터. 자, 아까 손가락 세 개 마디였죠? 자, 그러면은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가 딱 나옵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했네요. 오 센티미터 정도. 자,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 요거 관 종류 C, 단자대. 자, 옆으로 가서요. 기준선 그리고요. 삼십오 표시한 다음에 여기는 세로로 연결하는 줄이 없기 때문에 사십에 포인트만 딱 찍어줍니다. 포인트 찍어줘서 연결, 연결하고 단자대 표시하고, 이때 여러분들 기능사분들은 티비 투, 쓰리는 쓰지 않더라도 티비 포는 반드시 써야 돼요. 티비 포, 그래야지 여러분들 미스가 안 납니다. 티비 포에는 황색 전선으로 세 가닥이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티비 투, 티비 쓰리는 무조건 가르케 나가는 겁니다. 자, 관종력이 하나 더 써야죠. C, 여기는 P. 자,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이상 한빛전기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